바빠 중학연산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의 활용을 공부하겠습니다. 두 분수를 자연수로 만들기. A분의 일과 B분의 일을 동시에 가장 작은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곱해야 할까요? A와 B의 최소공배수입니다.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 있다면 이와 삼의 최소공배수 육을 곱해주면 자연수가 되는 거죠. B분의 A, D분의 C를 동시에 가장 작은 자연수로 만들려고 하면요. 무엇을 곱해야 할까요? A와 C 위에 분자에 있는 것들의 최대 공약수를 분모로 만들고요. B와 D의 최소 공배수를 분자로 만들어서 곱해주면 됩니다. 사분의 삼과 오분의 육이 있어요. 그러면 분모에는 삼과 육의 최대 공약수인 삼을 써주고요. 분자에는 사와 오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수가 나오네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하고요. 최소 공배수를 L이라고 하고 large A는 G 곱하기 A, large B는 G 곱하기 B라고 하면 우리가 거꾸로 나눗셈법을 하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A, B가 서로 소이므로 L 최소 공배수는요. 즉 G와 A와 B를 곱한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두 수를 곱한다고 하면요. 여기에는 G 곱하기 A, G 곱하기 B를 이렇게 써주면요. 그리고 순서를 좀 바꿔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G까지는 L이라는 걸 우리가 금방 배웠어요. 아, 두 수의 곱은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곱과 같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와 육이 있을 때요. 공약수 이로 나누어 줄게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십이고요. 최대 공약수 G는 이입니다. 그러면 진짜 가능한지 볼까요? 두 수의 곱 사와 육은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아, 이게 너무 외우기 어렵다고요, 여러분? 엘, G니까요. 우리 야구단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공약수를 활용하는 문제. 가장 많이, 가장 가능한 한 많은, 가능한 한 큰, 가장 큰 이런 문장이 들어있으면 우리 최대 공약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초콜릿 스무 개와 사탕 열두 개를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겠대요. 이것은 최대공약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최소공배수 활용하는 문제. 가장 작은, 가능한 한 작은, 처음으로 동시에 무언가를 한대요. 이런 건 최소공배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인 종이를 붙여서 가능한 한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대요. 이게 바로 최소공배수 구하는 문제인 거죠. 두 분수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동시에 가장 작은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곱하는 수를 우리 배웠지요. 그런데 왜 사와, 사와 육의 최소공배수를 분자에 쓰고 삼과 오의 최대공약수를 분모에 써야 할까요? 자연수를 만들려면요, 분모에 있는 사와 육은 아예 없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인 분자의 최소 공배수가 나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삼과 오는 어, 최대 공약수를 곱해줘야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헷갈려가지고 B와 D의 최대 공약수를 밑에 써주고 A와 C의 최소 공배수를 위에 써주면 안 됩니다. 두 개가 바뀌어야 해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개념 공부가 끝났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